싸세요. 자, 오늘은 특별한 먹거리가 있어서
정말로 귀여운 도토리묵.
카메라를 켰습니다. 예, 이제 보라씨가 도토리묵을 선물로 줬습니다. 예. 되게 탱글탱글해요. 탱글탱글. 탱글탱글. 예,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어머니 드시라고 줬어요.
참말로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드셔보세요. 양념은 제가 했는데 어쩔란가 모르겠네요.
참말로 잘 먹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생각도 못한 도토리묵을 먹네.
이거 전문으로 하시는 분이 만든 거래.
아까면서 엄마 개운도 그렇게 도토리랑 밤이랑 막 주워왔대요. 아저씨가 개인 택시거든. 그게 이제 돈 벌러는 안 댕겨. 같이 데리고 맨날 놀러만 댕겨. 이거 보세요. 예, 도토리묵이 돼요.
하나 드려볼게요. 아이고, 예쁜 걸로.
라면으로 끓인 묵이구만.
자, 도토리묵 한번 드셔보세요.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종강이도 도토리묵부터 하나 먹어.
쫄깃쫄깃하다. 바닥은 이거 좀 굳었거든. 그 부분이 되게 쫄깃쫄깃해. 위에는 부드럽고 밑에는 쫄깃쫄깃해.
그거는 이렇게
아, 그러니까 위에 마른 부분.
그려 우유 말른 것이지.
그지? 쫄깃쫄깃하지?
우유 말른 것이야.
음. 그 뭐지? 향이 나.
도토리 향이 나?
씹이 깨물었는데.
많이 먹어.
음.
그냥 삼삼하게 간장했어.
맛있어, 맛있어.
숟가락 엄마처럼 퍼먹어도 되겠네.
양념장 진짜 잘했다.
퍼먹어도 되겠다.
소세도 먹어.
음. 진짜 맛있는데 젓가락에도 안 껴진다니까.
이거 잘 만드시는 분이 만든 거래.
음. 음.
생각도 안 한 도토리묵을 다 먹었네.
맛있어요.
음.
고맙습니다. 못 끓인 양반.
묵은지 빼놨어.
이렇게 만난 것을 왜 안 먹는 거야?
어허. 애기들은 이런 거 잘 안 먹잖아. 이게 이제 보라씨도 잘 안 먹고. 이게 우리 주려고 일부러 받은 거야.
그래.
일부러.
그래.
아니면 안 받았지.
그렇지.
간장 떠먹어도 되겠다.
양념장도 맛있는데?
간장 떠먹어도 되겠다.
쌈 먹으면?
밥 비벼 먹어도 되겠다.
약간 새콤하면서.
매실액 넣었어, 매실액. 고추 안 매워?
안 매운 거야. 버리고 엄마가 된장 넣어놓은 거 있지? 고기채를 새로 바꿨어. 꼭지 다 따고.
난 엄청 질기네. <laughs> 맵다 이거.
매워?
저 백같이서 따온 놈이구만.
뭐가?
질겨, 질겨.
백같이서 따온 놈이구만.
안 매운데?
껍질이 매워, 껍질이.
밥이랑 먹어.
껍질. 아, 속은 안 매운데 껍질이 맵다니까? 질겨 굴고.
밥이랑 먹어야지.
이제 맵다 이제 끝에 이제 맵다 이제 봐봐.
밥이랑 먹어야지. 그렇게 맨으로 먹으면 안 매웠냐?
맵지? <laughs>
참말로.
먹지 마.
밥 한 숟갈
아니, 먹을래.
안 매운 거 골라 먹어요.
먹어야지.
안 매운 거.
한 번 딱 먹었는데 매운기가 턱 코로 찔렸어.
얘도 매워 보인다. 아 맵다. 아 매워.
밥이랑 먹어야지. 그대로 떠먹어. 김치 정말로.
매워.
괜히 먹었어.
고추가?
이맛밥 딱나. 끝맛도 맵구만.
뭐 운동장이네?
간장도 맛있다.
간장이랑 떠먹지.
매실액 넣어서 먹어.
그냥 떠먹었는데도.
근데 간장이랑 떠먹어.
매실액을 내가 많이 넣었어.
네 명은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 점심 먹고 나온 거래. 잠깐. 못 따라가, 못 따라가 이제. 아따 고추 잘 만들어놨다. 왜 이렇게 덜고 손이 가지?
<laughs> 못 들어와.
이거 뭐야? 뭐야? 권양기가 뭐야? 방쪽에?
사람 이름 아니야?
아니? 이 기계 이름이 권양기래.
광부들 못 썼는 거. 아, 저기 내려갈 때
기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지 뭐.
엘리베이터.
옛날 석탄 이게 카페로 만들면서 저거 그대로 전시를 해놨나 봐. 와인.
뭐 많이 먹어?
오!
어.
거기 물 고인 데다가? 이제 탄다. 투명이야.
그 간장채 이렇게 또 먹는 게 맞는구만.
이게 간장
뭐, 근데 간장이 맛있단 게?
간장채 수제로 또 먹어.
안 떠지네.
간장채 또 먹는 게 맞나구만.
바닥에 철갑상어 있어. 철갑상어. 저 회로도 먹는 거거든. 와, 시설 잘 해놨다 이게. 해광. 이제 뭐 먹을 거야. 시장에 갔으니.
그만 다 먹었다.
다 먹었어?
배불러. 목을 먹는 게 배불러.
그래.
목 먹는 게 배불러. 밥은 안 들어가. 아이, 맛있다. 감사하다. 간장도 삼삼해갖고 간장게 떠먹여하구만. 수제로 떠먹어. 둘이 다 먹어 이제. 아, 맛있다.
와, 옥수수 봐라.
아, 참말로.
풀빵. 저거 알아? 우와. 뚜껑이 없잖아. 오. 카메라 아저씨, 아저씨 다 찍지 말래.
왜? 창피하대?
부끄럽다고. 윤택이 머리를 윤택이래.
아, 윤택이.
누군지 모르는데 정작에는 바빠서 못 본대.
어?
요새 대고형 바빠서 못 본대. 이제 약속해서 이제 본방사수 한다고.
저렇게 시장에 나왔던 게 못 보지.
아니 평상시에 누군지를 모른다니까.
근데 왜? 꿀 사과.
비싸다. 5,000원이면. 귤은 싸다. 11,000원이면 한 상자 한 박스.
어떻게 들고 가?
덤도 줬던 게. 저를 왜 이렇게 굵게 깎어?
더 먹어?
아니, 이놈 하나만 더 먹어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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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다 잡숴.
예.
아니요, 싫어, 싫어.
저기 올려놓고 잡수라는 게 나 그만
나
싫어, 요놈
먹는데.
쓸어줄게.
하나만 더 먹어, 싫어.
아니, 쓸어줄게.
밥 안 먹는데, 씨.
<laughs> 형 먹어.
아니요, 엄마 또 저기다 놔드려. 안 먹는다니까. 못 먹는다고.
에휴. 호랭이 무서워서 갖다 먹여야
저기다 올려드려.
<laughs> 그래, 엄마 먹어.
호랭이 무서워서 갖다 먹어.
아, 안 먹었잖아.
우와, 여기는.
호랭이.
뭐야, 닭다리 한 개 1,000원이야. 튀긴 거.
응.
눈썹이 특이하다고 여자한테 그게 불이 올라와서 타버렸대. <laughs> 저 여자. 닭다리 되게 싸. 한 개 1,000원이야. 닭다리 한 개.
아, 닭다리만 팔아?
아니, 여러 가지 팔아.
닭다리 한 개 1,000원이야?
응, 써있었어. 1,000원짜리 들어갑니다.
맛있겠네.
저렇게 사 먹는 것이 싸겠네.
한 개. 1,000원어치가 싸겠다.
한 개.
저 10개 정도 되겠다. 10,000원.
10,000원. 저놈이 싸겠네.
닭 다리만. <laughs>
닭 한 마리가 한 6,000원 하니까.
이건 메밀.
메밀전병이요.
메밀전.
어묵. 뭘 맞나? 식당 옆에 무단증이 싼 게 꽃밭을 만들어갖고.
여기도 봐라. 차 있는 사람들이 조다 가다가 쓰레기장에다 하나 내쏘면 됐지만 거기다 다 해쓰는 거 봐. 여기 차에서 그 홀딱 거기다 깡통내.
돼지갈비 20년째래. 그 식당 갖고 하던 그분. 음씨야. 음정수.
아, 잘 먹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
뭐였지? 도토리묵 정말 맛있었어요.
올해 묵 처음 먹지 우리.
그럼.
오,
처음 먹어본 묵이에요, 올해.
이제 도토리 딸 때 따지 아니지 다 떨어져서 주스러 다니잖아.
진짜 맛있어. 오, 근데 진짜 맛있게 먹었어.
잘 먹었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
끓인 양반 참말로 감사하고 또 묵 준 사람 감사합니다.
예, 보라씨 고마워요. <laughs>
아이고 참.